하하우 왔네 왔네 왔네. 하하 나우 반. 우리 색감색감 이쁘다. 그러게 커플이야.

Uhm 진짜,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다고? 어. 거짓말하지 마. 맛있어. 힘들. 체크. r a 오케이, 오케이. y o cannot e l i e v e 아인데? 약간 이거 폭탄 들어간 얼굴인데. 야! 어? 맛있어 맛있어 <laughs> 맛있, 맛있다 맛있다 <laughs> 요것도 봐봐 요거 이게 이게 지리는데? 오잘 찍었네 뒤에 날린거 봐잘 어, 찍었네 베리 <laughs> <laughs> 굿 베리 <메리> 굿 어어 <laughs> 체인지 체인 카메라맨 체인. 드뜨 아니 그거 말고 얘또일어 <laughs> <laughs> 이 뜨뜨하려면 이걸 해야 돼? In my style, best oh? is this. a oh. t slowly. Okay, burst up. 해봐, 해봐. 오해? With my camera, anyone can be modeled. Oh. Really, really. Oh. 야, 너다 쳐다보는데? 아, 야, 저기 쳐다보는 거 봐. 와, 이거 뭐야 이거? 이게 뭐야? 참새 오. 아니야? 참새? 뭐야 이거? If someone wants to keep somebody i out, outside, everybody here and then let's 아. take, let, let them free.

쟤 <laughs> 뭐야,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지금 전기를 지금 쏜 거야? 지금부터 야오! 봐봐, 가 야오! 야오! 야오? 뭐야, 근데? 알려주고, 야, 알려주고, 야! <laughs> 파워레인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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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워레파 아아 센스있어 센스있어 우아파리 진짜 신기하지 배고파 영어 없어? 영어 없어. 음, c a 없어. 미 v e r y i c a n s b o e r e r I c a n e r t a I n r e a a t I n t understand. 먹을 만해. 먹을만해 아, 그래. 그 중국 음식을 진짜 먹으려면 아, 그 냄새를 즐겨야 돼. 그 냄새를 즐길 수 있으면 웬만한 거 먹을 수 있어. 아, 그러니까 그걸 먹이려면 <laughs> 아, 냄새 나네. 아니, 아! 어, 왜왜왜왜이래 그래 이래? 비려 비려 비려. 비려. 아, 그래? 어. 숨을 쉬면 안돼 숨을 먹을 <laughs> 아, 때. 아, 야, <laughs> 장난 아닌데 이거. 아, 너무 <laughs> 아, 장난 아닌 거야 이거. 어. 약간 그런게 맞고 나니까 오는거죠 그러니까. 한번 번, 한 염려 맞고 나니까 어. 아 숨을 아, 안 쉬면 있어 <laughs> 아니 밥 먹으면 숨을 안쉴 정도면 되잖아 밥에서 <laughs> <맞냐, 그냥. 웃음> 베트남 냄새 그뭔 향인지 알지 베트남 향 베트남 <laughs> 냄새? <응답>. 기분 <laughs> 나빠 어, 뭐, 어 미안해 어, I I love Vietnam. 어. 뭐리? 뭐리 대접해. 하아 이게 더 반찬이야 반찬. 만찬. 같이 먹고 있어. 뭐리랑. 뭐리가 중국에서. 어. 어머야. i s i n e Why be y o u s e t o clean. I want c l I want c l e o no, clean. No, no clean. <laughs> no, clean. <laughs> This is my money. <laughs>

어디? 많이 많이 이게 500가이 500가이 5 0 0이5 0 0 0 0가이 500가이 500가이 a v e 가이 500가이 500가이 5 0 0가이알았 남자는 물어다 <laughs>